안녕하세요, 이임입니다. 자, 오늘 피카츄 삼 편, 이 편인가 삼 편 갑니다. 레디, 큐! 안녕? 음, 어, 얘들은 또 이 안에 있지? 얘들아, 나와! 음, 음, 띠용, 띠용. 안녕? 안녕? 아니, 안녕? 안녕? <laughs> 얘들아, 바이올렛, 히너, 히느, 히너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, 저기 잠깐, 거기 잠깐, 레이디. 너희들한테 present가 아르, present가 있지. 자, 먼저 거기 아름다운 레이디부터. 바이올, 너 이름 뭐지? 저요? 저는 바이올렛이라고 해요. 음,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름다운 레이디. 자, 너에게 바친다. 너 이름은 뭐지? 주영이에요. 그래. 거기 아름다운 레이디. 아나따와 참 차분하게 생겼군. 이름은? 제가 왜 가르쳐줘야 되는데요? 응, 그냥, 아, 으, 아. 이, 이런 적 한 번도 없는데. 자, 나랑 함께 가자. 어? 피온. 어이, 히노! 가장. 아, 왜 그러는 거지 도대체? 짜증나. 이것은 일단 여기 놔두고 튀자. 그 아름다운 히노 레이디, 히노군 여러분. 너무 이쁘군. 그 애를, 그 애를 접수하겠다. 어이, 왜 그래? 모르는 사람한테 함부로 이름 가르쳐주는 거 아니라 했지. 그치만 이건 나랑 똑같이 생겼다? 그치? 뭔 개뿔? 이것도 나랑 똑같이 생겼지 않아? 응, 응, 넌 진짜 그러네. 이것은 너랑 나랑 엄청 똑같이 안 생겼어? 뭔 소리야? 엄청, 엄청 이쁜데. 너네들, 음, 어이, 나는 오늘 이 방송에서 빠지겠어. 어, 그러면 안 돼요. 싫은데 내가 왜 유임해? 나 오늘 이 방송에 안 나온다. 안 돼, 안 돼, 가지마. 아, 할 수 없군요.
자, 공원에 놀러 갈까? 아이고, 랄랄랄랄랄랄랄라. 빵야, 나도 꼭 걷어차고. 어, 여기 왜 꽃이 없지? 어, 혹시 그 꽃이, 빨리 빨리. 음, 히노 빨리 불러야 되는데. 한나. 그 아저씨 진짜 나쁘다. 꽃을 꺾다니. 그러게. 예쁘잖아, 이렇게. 오. 그때 하늘에서 띵. 너희들은 정말 착한 애구나. 선물 주겠다. 어? 간호사님! <laughs> 이거는 원래 우리, 우리 꽃인데 그 나쁜 놈이다. 절대로 가지 마라. 거기에. 그 사람 주변에 가지 마라. 나쁜 놈이다. 알았지? 네. 어, 그 사람이 오면 도와주세요. 소리쳐. 알았지? <clears throat> 자, 너희들한테 상을 줄 건데 무슨 상일까? 너희들한테 줄 상은 짠! 이거다. 이거 뭐예요? 음, 이거는 종이접기 책이야. 이걸로 많은 친구들 만들어라. 그럼 난 가겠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호, 야호. 히노야. 왜? 종이접기, 종이접기. 책? 나 안 접어. 어? 어? 뭐라고? 잠깐만. 종이접기라고 했어? 우와, 나 이거 짱 좋아해. 그래, 같이 접, 같이 접자. 그래. 자, 먼저 첫 페이지부터 갈깐. 으아. 아, 진짜로 왜 그래요? 아, 미안해. 자, 유임에 이거 접을 건데 종이 좀 갖다 줘요. 종이? 알았어, 잠만 기다려봐. 자, 짜잔. 셋 다 하나씩 접으렴. 자, 역시 바이올렛은 바이올렛 종이. 응, 주황이는 주황색 종이고, 너는 흰색이니까 아무거나 해도 되지. 이걸로 하자. 그럼 한 개씩 접어보도록 할까요? 먼저 주황이부터.
음, 봐야지, 우린. 자, 뭘 만들 건가. 저는요, 음, 저는요. 어, 집 만들래요. 저 집 없잖아요. 그래, 만들어봐. 먼저, 네모, 이렇게 접는다. 또 펴서, 음, 또 똑같이 접는다. 접는다. 그 다음에는 화살표 안쪽을 펼쳐서 이쪽을 저쪽으로 이거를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는다. 그리고 이렇게 여기를 펴가지고는 이렇게 접는다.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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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 아, 오랜만에 힘 좀 썼더니 힘드네. 잘 받아. 어이, 주황이 일어나세요. 음, 할 수 없지. 일단은 그 다음에는 이거를 펼쳐가지고는 여 뒤쪽에 또 만드는 건가? 사 번, 오 했죠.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는 또 이렇게 만듭니다. 또 화살표처럼 이렇게. 그 다음에 피면은 완성! 집이 완성됐어요. 자, 이렇게 해서는 짠! 여기에 창문을 그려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창문 그려주면 되죠? 그 다음에 여기는 문이랑 그 다음에 또 창문을 그려줄 거예요. 또 없죠? 이래주면 집 완성이에요. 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, 주황이? 네, 엄청 마음에 들어요. 후, 난 이제부터 여기에 살아야지. 집도 없는데. 어? 그나저나 나는 왜 집이 없어요? 저렇게 애들처럼 이런 집 필요해요. 미안해요. 바빠서 못 만들어줘요. 이. <laughs> 아이, 주황이, 너까지 그러면 어떡하니? 아이고, 힘들어라. 자, 다음 우리 희너. 네. <clears throat> 저는요. 음, 음, 저는요. 네잎클로버가 좋아요. 그래, 네잎클로버는 좀 힘들어서 안 돼요.
미안해. 자, 음, 창포꽃 어때요? <clears throat> 아까 그 사람이 지금 창포꽃이에요. 너가 혼자 만드는 건 어때요? 우와, 짱 좋아요. 그래요? 자, 먼저 어떻게 접냐면요. 음, 음. 먼저 네모나, 세모나게 접, 접어요. 세모나게 접은 다음에는 저가 알아요. 저가 알아요. 네, 해보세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이렇게 접고요. <clears throat> 음, 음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접고요. 또 이거를 펼쳐요. 음, 잘하네요. 우리 희너. 자, 또 반대쪽 또 똑같이 이렇게 접어요. 음, 맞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, 그리고는요. 어, 시간은 없는 관계로 제가 많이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완성이에요. 어때요, 희너? 어, 저랑 같은 색 아니잖아요. 근데 너랑 엄청 닮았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은 바이올렛. 저는 미리 정해놨죠. 초록꽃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이것도 제가 접도록 할게요. 좀 완성했어요. 달맞이 꽃으로 했어요. 아까 거 너무 좀 어려워서. 자, 모두 오세요. 자, 오늘은 종이접기 해봤죠? 재밌었어요? 재밌었으면 구독도 해주세요. 바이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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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히.